안녕하세요, 답지입니다. 어, 오늘 뭐였다? 아, 한신폴 한심하다 진짜. 씨발. 승마인. 어, 오케이 들어왔고, 두산승 지금 사 대 이고, 한화풀은 아직 자, 아, 한화풀은 아직 모르겠어요. 한화가 이제 따라가긴 따라가는데 여기서 지금 무, 지금 이사 만루거든. 음, 여기서 안타 한번 치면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음, 나는 지금 이 한화풀이 문제가 아니라 이 한신풀, 와 진짜 마지막에 구 회 때 다 와가지고 씨. 아, 환장하겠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두산 찐팬이라, 음, 두산, 두산 승리, 두산이 이길 타이밍을 알아. 음, 알아. 잘 알기 때문에. 아, 일단은 뭐, 지금 뭐 어차피 지금, 음? 한화풀, 이거 뭐 남았으니까 하나, 하나, 한화풀 응원하고 사 점만 내면 되니까, 음, 응원하고, 일단은 저 뭐야, 내일 바로 믈브 바로 가자. 어, 내일 가경기 미리 정해졌기 때문에, 음, 칠월 팔일 믈브. 아, 스트레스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받는다 진짜. 켄자 휴스턴 내일 벌랜더, 벌랜더거든. 어, 벌랜더 다, 어, 다들 아시다시피 뭐, 어, 지금 뭐 공이 미, 공이 지금 뭐 미쳐있는 상태고, 휴마 다, 휴마 다시 한번 가자. 어, 휴마 다시 한번 가고, 응? 아, 그리고 저 뭐야, 어디노, 어디노, 음, 그 다음 저게, 음, 다저스, <clears throat> 컵스, 어, 이거 담아가자. 어, 담아가자. 어, 일 조합은 마이너 둘 다. 어, 그리고 이 조합, 이 조합, 그 샌디, 내 샌디 홈인데, 음, 머스그로브랑 웹이야. 어, 아이씨, 샌디 샘프, 어, 웹인데 이게 지금 기준점이 육 점 오거든? 어, 육 점 오인데 <laughs> 이거, 이거 그래, 아무래도 육 점 오는 조금, 응? 거시기하지 않나? 어, 좀 거시, 거시기 한데, 응? 이거, 어, 오버 가자, 오버. 음, 오버 가자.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양키스 보스턴. 음, 양키승 가자. 음, 양키스. 음. 이렇게 잠깐만 다행. 아, 나 이번, 이번 주, 이번 주 스트레스 너무, 너무 많이 받는다, 진짜. 아, 미치겠다. 일 조합 휴마 플러스 다마, 이 조합 샌디 오버, 그 다음 양키승 플러스 양키승. 음, 이렇게 하자고. 이렇게. 음, 이렇게 가고. 아, 일단은 지금 한신 때문에 내가 지금, 아우, 아침 물보도 그렇고 한신 때문에 막 열이 받는다, 진짜. 뭐 국, 뭐 국외, 국외, 국, 뭐 국야 같은 경우야 뭐 항상 뭐, 어? 이런 패턴이고, 음. 에휴, 씨발. 어, 안타 쳤네. 어, 하나. 득점 냈어. 에. 어, <laughs> 십, 십 대 육이요. 에? <laughs> 어? 십 대 육이 잘하면 역전도 가능해. 여기서 런치면 동점이에요. 에? <laughs> 여하튼 지금 뭐야, 휴마하고, 음, 일 조합, 일 조합 내일 믈브 휴마 다마, 그리고 그 샌디 오버, 그 다음 양키스 승. 음, 이렇게 하자고. 양, 양키스는 이제 게리콜 나오는데, 음, 일단은 지금 보스턴이, 아, 음, 홈이긴 한데 내가 봤을 때는 양키스가 이길 것 같긴 해. 음. 그리고 저거 뭐야, 음? 뭐 부, 뭐 켄자 이제 뭐 부, 뭐야, 부빅인데, 어, 아무래도, 어, 어제 처발려가지고 오늘 처발려가지고, 어? 내일 벌랜더 카드, 카드, 카드 꺼낸 거, 씨, 어? 설마 많이 못하겠어? 어? 어. 그 다저스도 이제, 어? 지금 가장, 어? 잘 나가는 곤노인, 어? 곤솔린인데, 음, 지금 곤솔린이 지금 십 연, 십 연승 찍었잖아. 음, 음, 그리고 또, 또 다저스 홈이고, 음, 어, 그, 그 담아가야지. 음. 일단은 내가 지금 항상 얘기하지만, 어? 저게 뭐야, 나는 분석을, 어우, 하나 또 안타. 어우, 좋아, 좋아. 아, 좋아. 십 대 칠. 아주 십 대 팔. <laughs> 아주 좋아. 야, 또 이런 경기가 나오네. 어? 아, 지린다, 지려. <laughs> 여튼, 저 뭐야, 방장은 항상 얘기하지만, 답지, 제 닉네임이 답지에 답지. 답지. 어, 니 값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니값은 해야지. 그래서 내가 이제 미리 분석, 분석을 하고 와. 분석을 하고 내가 베팅을 한 다음에 이제 형님들한테 그냥 답지만 그냥 드리는 거야. 음. 뭐 일일이 내가 설명을 할 이유가 없잖아. 내가 다 분석을 했기 때문에. 그지? 음. 그리고 형님들도 뭐, 어? 뭐 분석 방송 하면은 막, 막 삼십 분 막 이렇게 걸리잖아. 그치? 얼마나 지겨워. 나는 그런 거 싫어. 어, 나는, 어? 다 분석을 하고 이렇게 답지를 드린, 어, 형님들한테 드린, 뭐야, 드린다. 음. 그리고 형님들, 어? 이거 하나, 하나 이거 프렌 들어오면, 어? 이게 두, 아프리카 여기에, 어? 두산 찐팬 검색하면은, 어? 여기 아래 보면은, 어? 브이오디, 어, 딱 두산 찐팬 눌러, 누르면, 이 브이오디, 여기 보이시죠? 브이오디. 여기다가 별풍선, 어? 후원도 많이 받음, 후원 받습니다. 음, 후원 받으니까 많이들, 많이들 좀 이렇게, 어? 어? 그 뭐야, 어? 답지가 고생 많이 하잖아요, 솔직히. 음, 형님들한테 뭐 최대한 좋은 픽만 가져오려고 하고, 지금 딱 제가 방송 시작한 지 한 달밖에 안 됐어요. 한 달, 한 달하고 이틀 지났나? 음, 이틀 지났는데, 아, 방송한, 방송을 한 이유는 일단은 저는 토사장을 별로 안 좋아해요. 네, 그래가지고, 음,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짬이 있기 때문에, 음, 형님들이랑 이렇게 같이, 같이 먹고 싶어서, 음, 어? 나눔, 음? 나눔이라는 단어 얼마나 좋아. 음, 서로 나누고, 음, 어, 그런 계기로 이제 방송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음, 된 거니까, 음, 최대한 제가 최대한 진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십 년 정도 됐는데, 토토, 토토 이제 토토판에, 어, 음, 솔직히 뭐 옛날에 초창기 때는 이제 분노배도 많이 해보고, 어, 많이 이제 실패 과정을 거쳤죠. 근데 이제 지금은 솔직히 뭐 아무리 부러져도, 어, 분노뱃은 잘 안 가, 분노배는 거, 분노뱃은 안 해요. 아예. 아예 안 하고. 어, 하나 안타. 어, 누가 안타 쳤노? 터커머니요. 누구예요? 와, 십 대 구! <laughs> 십 대 구! 와, 십 대 구 지렸다, 지린다, 진짜. 와. 여튼, 저거 뭐야. 그 일단은 저기 하나 풀 들어오면, 응? 저기 아프리카 두산 찐팬 검색하셔가지고 별풍선 뭐, 어? 뭐 한 개도 괜찮아. 그 형님들 마, 형님들 마음, 저 마음이니까, 음, 형님 마음이, 마음이니까 뭐 한 개도 좋고 열 개도 좋고, 어? 어, 그러니까 저 뭐야, 어? 우리 뭐야, 저도 힘낼게요. 힘내고, 그리고 절대로 분노배트 하지 마세요. 음, 이거는 제가 항상 당부, 뭐야, 이거는 다 분노뱃이라는 것은 물론 맞으면 좋아. 근데 확률이 적어. 어, 그리고 분노, 사람이 내가 이제 이성을 잃어버리잖아. 그러면, 그러면 높은 배당, 그러니까 배당 쪽으로만 이렇게 눈에 보인다고, 배당만. 어? 그래가지고 이게 분노뱃이, 분노뱃이라는 게 당첨 확률, 그러니까 맞을 확률이 굉장히 그, 극악이야, 극악. 어, 거짓말 안 하고. 음, 그러니까 분노뱃은 절대 하지 맙시, 맙시다. 어, 그리고 내일 저기 일야 국야, 어, 두산 이겼네. 어, 일야, 일야 국야 세 시에서 네 시 사이, 네 시 사이에 업로드 할게요. 어, 내일도 갈, 갈 경기 있어. 어, 갈 경기 있고, 오늘 한신, 한신이 너무 진짜 한심했다. 어? 너무 한심했어. 진짜. 나는 그 풀 들어올 줄 알았거든? 어? 구 회까지, 뭐야, 일 호가 일 대 영으로 이, 이기고 있길래 아예 그냥 손 놓고 있었어. 근데 뭔 갑자기, 어? 이 점을 냈대? 나 못 봤거든, 그거? 어, 좀 이따 하이라이트 한번 봐야 되겠네. 어? 나, 와, 나 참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음? 아, 주말에 K리그, 어, J리그 또 뭐 잡고, 음, 한번 그 뭐야, 배당을 한 이십 배 정도, 한 이십, 이십 배에서 이십오 배 정도 한번 잡아볼게요. 음, 잡아볼 거고, 일단은 내일은 이렇게 합시다. 휴마 다마, 그리고 샌디 오버, 양키슨. 샌디 이거 육 점 오는 좀 아니라고 봐, 내가 봤을 때. 어. 불펜에서 언, 불펜에서 언제든지 득점, 어? 털릴 수 있는 점수야, 육 점 오는. 어. 그리고 샘프가 지금, 어? 불펜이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음, 여튼 그 뭐야, 오늘 내일 물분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오늘 이제 저기 하나 마지막 그 풀 남았어. 두산은 이겼어. 사 대 이로 이겼으니까 저거 하나 저거 지금 십 대 구거든. 어, 하나 풀 응원하자. 그럼 이 조합 들어오니까. 아셨죠? 음, 그러면 답지는 이만. 하나, 하나 화이팅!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화이팅!